오!
박인호다! 맞죠?
네?
아니에요?
박인호? 네, 맞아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 뭐야?
친구들이랑 놀러 왔습니다.
박병창님이다!
안녕하십니까.
어쩐 일이에요?
오늘 놀러 왔어요, 친구들이랑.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봐도 존나 존잘이, 아, 강남 오신 거예요?
네, 아닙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처음 와봤어요. 예.
이분은 많이 본 것 같아요.
예, 승배 공주라고.
아, 저요. 아, 저 그 송대익 친구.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예, 안녕하세요.
이렇게 또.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아, 반갑습니다. 아, 너무 잘생기셨네요.
그 송대님 친구분이고.
아, 네, 대익 친구. 예.
나머지는 제가 죄송한 김인호입니다.
아, 여기 아직 이제 1000명, 구독자 1000명 신입 유튜버.
아, 79입니다.
현우 제 동생 그냥 민간인입니다.
아,
니가 아무도 아니고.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병장님.
네네.
와, 오랜만에 봤는데 진짜 더 잘생겼어요.
네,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늘 강남 와서 뭐 하시려고?
페이스.
아, 페이스.
아, 페이스 쏜다 그래가지고.
아, 페이스는 비밀로 하랬잖아.
아, 니 여자 다 불러놨다며?
어?
여자 불러놨다며?
그러니까 페이스에서 만나요.
<laughs> 아, 페이스 또 폭격하러 가는구나.
아프리카 대선배 보이셔. 아프리카 하고 있다며.
아프리카, 이제 지금 대리점에서 아프리카, 네, 아프리카도 하고 있어서, 네, 아프리카 유튜브 같이 하고 있어서, 예.
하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저 유튜브에서 진짜 많이 봐가지고. 그렇구나. 알겠어요. 아, 며칠 전에 저 그 집들이 하는 거 봤어요.
예, 네, 아유, 예, 맞습니다.
기훈이랑.
아유, 고맙습니다.
저도 좀 껴주세요. 거기 모임에.
예, 알겠습니다. 전화 한 번씩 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재밌게 노시고 또 이따 보면은 인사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아, 네, 들어가겠습니다.
안녕, 안녕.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네.
안녕. 와, 진짜 잘생겼다. 병창님이랑 왁규 대결 하자고? 딱 말할게. 내가 져. 아, 제가 져요, 여러분들. 네, 제가 집니다. 아, 나 벌떡 일어났어, 얘들아. 아, 깜짝 놀랐어. 나는 뭐 또 사진 찍어달라고 하는 줄 알고. 뭐야? 아, 예. <clears throat> 강남역 사탕 주는 남자 한번 해도 괜찮을 것 같다고? 캔디보이? 오늘 캔디보이 한번 할까, 형들? 오늘 좀 사탕 좀 주면서 인터뷰해야겠다. 아, 근데 나 오늘 옷이 완전 동네 마실로 나와가지고, 형들. 이러고 나와가지고. 이거 추파춥스 얼마예요?
250원.
250원이요? 사장님, 이거 다 주세요. 이거 사면은 이거 통 다 가질 수 있죠? 네. 이거 주세요. 이거 다 주세요. 이렇게, 어우, 캔디보이 출격. <laughs> 오늘 형들 즉석 컨텐츠 생겼습니다. 강남 사탕 나눠주는 남자고, 이게 한 80개 정도 될 거예요. 한 7, 80개 정도 될 건데 이거 한번 다 <laughs> 나눠주는 걸로. 사탕 좋아하세요? 하나 가져가세요. 사탕. 무슨 맛 좋아해요? 너 여기 친구도 사탕. 사탕 좋아하세요?
네.
강남 캔디보이입니다. 사탕 하나 가져가세요. 사탕 하나씩 가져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사탕 하나씩 가져가세요.
아, 예, 맞아요.
사탕 좋아하세요?
인호 형님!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누구세요?
여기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인호 형님.
아유.
저희 형 방송 보고 왔어요.
오, 몇 살이에요, 친구들?
24살이요.
24살.
22살이요. 형님.
사탕, 오케이, 사탕 하나씩 먹어.
와, 나이스, 나이스. 인호 형 사탕.
너 잘생겼다. 야, 근데, 야, 왜 이렇게 남자를 왜 이렇게 좋아해? 너 지금 불토고, 너네 나이면 한참 막 여자 만나고 이럴 나이 아니야?
근데 사실상 형 보러 온 거예요. 강남을.
맞아, 진짜야? 네. 빨리 여자친구 있는 사람 손.
왜 없어? 다 멀쩡하게 생겼는데. 아니, 한 명씩 한 명씩 약간 좋아하는 여자 이 스타일 좀 물어볼게. 어떤 스타일 좋아해?
저 살짝 설이나 씨.
설이나가 누구야?
아.
약간 재밌게 놀아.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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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laughs> 존나 웃기네. 사탕 좋아하세요? 사탕. 어디 가시는 길이죠? 파워에이드? 돼요? 어. 몇 살이에요, 친구? 20살이야? 혹시 저 누구, 오빠 누군지 알아요? 누군데?
김인호.
어디서 왔어? 페이스북에서. 어떤 영상 봤어요, 페이스북에서?
이렇게 강남 돌아다니는.
아, 돌아다니는 거 그런 영상 봤어. 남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없어. 평소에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
잘생긴 사람.
잘생긴 사람. 연예인으로는 약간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
도경수요.
도경수? 디오? 난데? 아, <laughs> 장난이야. 아, 너무 이게 순수해 보이네. 알겠어. 오늘 재밌게 놀고 또 이렇게 또 낯선 남자한테 번호 주지 말고, 알았지? 안녕. 이게 땀을 이렇게 흘리면서 인터뷰하는 거는 너무 민폐기 때문에 오빠 땀 한 번만 닦아주면 안 돼? 아, 고마워. 안녕.
나도.
깜짝이야.
사진 한번만 찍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오케이, 알겠어. 오케이, 알겠어. 오!
진짜 잘생겼. 오빠 이거 선물.
<laughs>
이거 선물, 이거 선물, 이거 선물.
선물이야. 나한테 버린 거야.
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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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
나 선물이야. 알았어, 알았어.
오빠 어디로 가요?
어디 갔다 오셨어요?
오빠는 여기 강남이 집이잖아. 여기서 계속 돌아다니고 있었지. 사탕 오늘
그러니까요. 같이 가기로 했잖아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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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야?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너 직업 혹시 개그맨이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방송 왜 이렇게 잘해? 너 뭐야?
저는 원래 이런 타고난 거고, 저는 이제,
너 뭐 하는 애야? 표정 자세. 친구는 그럼 무슨 일 해요?
저는 이제 운동.
헬스 트레이너.
진짜로?
아, 진짜 진심, 진심.
감사합니다.
아, 진짜 트레이너야?
네, 지금은 보건소에서 일하고 이제 그만둬요.
아, 그래서 몸이 되게 그랬구나. 같이 놀면 재밌겠다, 맞죠, 형들?
오빠 같이 놀아요.
어?
놀아요.
오케이, 오케이. 이따가도 볼 수 있으면 보자, 알았지?
그러니까 나중에 돌고 돌아오세요.
오케이.
하나, 둘, 셋. 김인호 화이팅!
파이팅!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 텐션 진짜 좋다.